자, 지난 영상에서 이제 라떼킴님의 파프무기 맥강을 만들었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파프무기 큐브랑 영환불, 초이스 큐브 이렇게 가서 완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레드 큐브 182개 그리고 블랙 큐브 180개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제 무기 옛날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레드 큐브 2000개 이상을 사용했는데 마뎀 극극극을 못 만들었습니다. 진짜 이게 큐브가 완전 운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해서 제가 원하는 목표는 극극 빅 이상 목표 노리고 있는데 극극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줄이 극옵이 나온다. 극옵이 나오면은 첫 번째 줄을 초이스 큐브 사용해서 이제 마뎀 세 줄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뎀 극옵 세 줄 만들어 줄 거고 중간에 영환불 사용해서 이제 하도록 할게요. 아, 제발 진짜 마뎀 극옵 세 줄 떠줘라. 아, 자, 마뎀 두 줄 나왔지만 한 줄이 삐곱입니다. 자, 마뎀 일단 두 줄 나왔고요. 아, 진짜 제발 그곱 나와라. 그곱 나와야 이제 첫 번째 줄 초이스 큐브 가는데, 자, 마뎀 두 줄이 나왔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줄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초이스 큐브 사용 못해요. 왜냐면 첫 번째 줄이 무조건 그곱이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줄 다른 옵션이 뜨면 첫 번째 줄에 사용을 해야 합니다. 지금 큐브가 그래도 아직 300개 넘게 남았거든요. 근데 300개 넘었다고 방심하면 안 돼. 이게 300개 금방 증발해버려요. 제발 <laughs> 빨리빨리 떠라. 또, 아, 치명타 확률. 자, 세 줄. 자, 첫 번째 줄, 아, 마뎀. 자, 마뎀 두 줄 떴는데, 와, 개 아깝다. 이런 거 보면은 가끔 초큐 마렵더라. 14%, 13.7%. 만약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이 둘 다 14% 나온다. 그러면은 세 번째 줄에 초큐 할만한가? 14%, 14%면은? 아닌가, 그건. 하, 진짜 14%, 14%, 14% 이렇게 세 개 나오면 대박인데, 지금 일단 안 뜨고 있어요. 안 뜨고 있는데, 맞다, 저번에 또 미신 하나 이렇게 안 뜰 때는 아이템 창을 <laughs> 들어갔다 나갔다 5번 하면 됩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튕겼네. 마뎀 두 줄 나왔고요. 아, 제발 그거. 자, 일단 밑에부터 봅시다. 밑에 보면은, 자, 마뎀 두 줄 떠, <laughs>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떠야 되는데. 자, 레드 큐브 3개 남았어요. 아, 진짜 너무 안 뜬다. 자, 레드 큐브 증발. 아, 이래서 진짜, 아, 미치겠네. 자, 마뎀 두 줄. 근데 왠지 느낌이 둘 다 삐곱일 것 같은, 아니면 한 줄 그거 한 줄 삐고.
자, 마뎀 두 줄 나왔는데 일단 좋아요. 아, 좋은 건 아니지만, 자, 요거 선택해주고 이 타이밍에서 영환불 한번 가볼까? 지금 안 뜨는데, 아, 이 타이밍에서 영환불? 자, 95개 남았어요. 95개. 아, 5개만 더 사용하고 영환불 갑시다. 자, 이제 90개 남았고요. 자, 영환불 한번 가자. 자, 지금 여기 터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자리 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터가 안 좋아. 아머스트로 가자. 아머스트. 자, 여기서 저번에 팩 뽑기 진짜 오지게 잘했는데, 자, 영환불 갑시다. 제발 제발 여기서 일단 마뎀이라도 뜨면 그래도 성공적. 옵션 변경 눌러주고, 자, 여기 보시면 마공이랑, 와, 근데 너무 많다. 자, 이게 하나당 5%였나? 4%였나? 4. 몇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19개인가? 자, 갑시다. 자, 눌렀고요. 하, 진짜 제발 제발 부탁이다. 응? 마뎀 두 줄. 자, 뒤에 퍼센트. 일단 퍼센트가 있어야 돼. 자, 일단 둘 다 퍼센트 좋고요. 뒤에 살짝 숫자 봅시다. 살짝 숫자 보면은 8, 5. 하, 제발. 여기서 쉼표가 있어야 돼. 쉼표. 아, 제발 쉼표 있어라. 쉼표. 쉼표 없으면은 바로 그냥 뭐 HP 이런 겁니다. 잠깐만. 하나는 쉼표가 있고, 아니야. 이게 마뎀 8%가 뜰 수도 있거든요? 그냥 마뎀, 잠깐, 8%면은, 아니야, 회피율일 수도 있어. 회피율이나, 뭐, 치명타 확률은 아닌 것 같고, 회피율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8% 좋고요. 9.5%? 이씨. <laughs> 9.5%는 회피율이다. 9.5%는 그 데미지 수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치확은 더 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치확은 5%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쨌든 봅시다 그냥. 자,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아, 자, 8%, 마뎀 8%면은 제일 높은 수치예요. 아, 제일 높은 수치 맞나? 제가 알기로는 거의 7. 몇 퍼센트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8%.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자, 원트 성공했습니다. 영환불 아꼈어요. 이제 이 남은 영환불은 카영돌 같은데 지르면 좋거든요. 카영돌이나 뭐 지르면 좋겠는데 일단 카영돌이 없기 때문에. 야, 그래도 마뎀 8%면은 지금 큐브, 원래 이 큐브 값보다 영환불이 더 많이 들거든요. 영환불 마뎀 만드는 게 훨씬 더 많이 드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큐브 실패해도 괜찮은 정도야. 왜냐면 영환불 하나당 10만원이잖아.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은 진짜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환불로 진짜 몇백만원 날리는 사람도 있어. 하지만 여기서 큐브도 완벽하게 가봅시다. 큐브까지 완벽하게. 아, 이 자리 좋다. 자, 이 자리에서 계속 하도록 할게요. 느낌이 좋으니까. 마뎀 보시면은, 아, 제발 여기서 뜨자. 어?
아씨, 이 미친 물댐 그거 <laughs> 물댐 세줘 이씨. 자, 물댐. 아니지, 아가 아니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나도 모르게. 자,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아, 제발. 야, 얼마 안 남았어. 지금 16개 남았거든요? 아, 제발. 자, 15개. 아, 근데 여기서 또 초이스 큐브 해가지고 그거 뜨면은 대박이지. 아, 물댐 개새끼. 물댐 존나 뜨네. 자, 물댐. 아, 설마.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에요, 여러분. 자, 지금 7개 남았어요. 7개. 7개 안에서 제발 가자. 아, 그리고 어차피 다이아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그 남은 다이아로 블랙 큐브 일단 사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다 사용했거든요. 다 사용했지만 일단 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블랙 큐브 좀 더 구입을 해주고. 자, 라스트 10개. 라스트 10개. 아, 제발 좀 <laughs> 부탁이다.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3개. 한 번, 두 번. 아, 제발. 에이씨. 아, 근데 물댐 세 줄은 한 두 번인가 세 번 본 것 같은데, 아, 마댐 세 줄은 한 번도 못 봤네. 자, 본주님 이거 지금 사용하는 거죠? 요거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자, 근데 본주님이 위대한 시그너스 소울을 발라달라고 하셨거든요. 자, 직업이 플레임 위자드인데 플레임 위자드한테는 이제 또 최종 데미지가 필요하죠. 뭐 그거 아니더라도 최대 데미지라도. 본주님 최종 데미지 원하시나요? 아니면 최대 데미지를 원하시나요? 자, 본주님께서는 뭐 최종 데미지, 최대 데미지 뭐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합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떴으면 좋겠대요. 근데 뭐 프리한테는 종댐이 필요하긴 해요. 맥댐이 잘 안되기 때문에 종댐 필요하니까 저는 종댐 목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이쁘게 가자. 이쁘게 제발. 자, 확인을. 자, 이것도 아까처럼 퍼센트만 보이면 돼요. 퍼센트. 근데 퍼센트 <laughs> 종류가 너무 많아. 퍼센트 종류가 6개고 공이 뜨면은 무조건 최댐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퍼센트 보여도 안심하면 안 되긴 하지만 <laughs> 공이면 무조건 무조건 그거죠? 최댐? 아니, 이게 어쨌든 뭐 본주님이 뭐 최종댐 아니면은 최댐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했으니까 일단 최댐 나왔어요. 최댐 나왔고, 아, 사실 프리한테 필요한 거는 최종 데미지만 어쨌든 최대댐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원래 소울은 최종댐하고 최대댐 골고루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무기에 최대댐 바르고 나머지 부위에서 최종댐 바르면 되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최대댐 본주님이 괜찮다고 하니까 최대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잠깐만, 그러고 보니 오늘 마댐 영환불 원트 떴고요. 최대댐도 원트 떴습니다. 야, 초큐도 원트 뜨는 거야? 초큐도 원트 가자. 자, 초큐 원트 최대 HP 설정해주고요. 옵션 변경 눌러주고, 자, 이렇게 최대 HP가 다른 옵션을 바뀝니다.
제발 진짜 이거 되면은 퍼펙트해. 파프무기 맥강 만들었고, 영환불 원트 마뎀 떴고, 최대댐 원트 떴고. 자, 확인 등장 옵션 보면은 별로 없긴 한데 마뎀이 확실히 확률이 적죠. 자, 눌렀어요. <laughs> 눌렀고, 아 제발 마뎀 좀 떠라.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 보시면은 퍼센트가 떠야 돼요. 씨발. <laughs> 아, 자, HP 그곱 나왔습니다. HP 그곱. 자, 그래도 오늘 맥강 왔고, 이 영환불 원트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영환불 원트만으로도 그래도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다 최대 데미지도 원트까지. 아, 살짝 이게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하, 마법 데미지 8% 진짜 이쁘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